스코틀랜드 장로교 목사인 조지 길레스피에게 예배의 원리를 배우기 위해 오신 여러분을 환영해요. 오늘은 영국 교황주의 의식에 대한 논박 이 책의 3부 중 4장에서 6장까지 내용을 좀 자세히 들여다볼까 합니다. 길레스피가 왜 당시 영국 국교회에서 쓰이던 특정 의식들을 아예 그냥 성경적이지 않다, 이걸 넘어서 우상숭배적이다, 이렇게까지 강하게 주장했는지 그의 논증을 한번 따라가 보죠. 특히 예배의 규정적 원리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배는 성경에 명시된 대로만 드려야 한다 하는 그의 관점, 이걸 이해하는 데 좀 초점을 맞출 거예요. 당신이 이 주제에 대해 깊이 알고 싶어 하시는 만큼 오늘 이 시간이 아주 흥미로운 통찰을 줄 거라고 기대합니다.
네, 맞아요. 길레스피의 이 책, 이게 17세기 스코틀랜드 그 청교도들이 영국 국교의 예배 방식에 맞서서 예배의 순수성을 지키려고 했던 그 아주 치열한 논쟁의 중심에 있었거든요. 오늘 우리는 길레스피가 왜 어떤 의식들을 형식주의자들의 우상이라고까지 불렀는지, 특히 그 성찬 때 무릎 꿇는 거 있잖아요. 그게 왜 우상숭배라고 봤는지, 또 인간이 만든 의식에 신비한 의미를 막 부여하는 게 왜 문제인지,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런 의식들에 대한 성경적 근거가 없다는 그의 주장, 이걸 차근차근 살펴볼 겁니다. 그의 논증 밑바탕에는 항상 그 예배의 규정적 원리가 깔려 있어요. 성경이 명시적으로 명령하거나 정당화하지 않은 건 어떤 것도 예배에 가져오면 안 된다. 이런 강력한 원칙이죠.
네, 정말 핵심으로 바로 들어가네요. 길레스피는 영국 국교회의 의식들이 그냥 뭐 과거의 유물이나 현재 우상숭배의 흔적 이 정도가 아니라 그런 의식들을 따르는 사람들, 그러니까 형식주의자를 자체를 우상숭배자로 만든다고 주장한다고요. 이게 상당히 센 표현인데요. 왜 의식 자체가 우상이라고까지 했을까요?
길레스피는 몇 가지 중요한 이유를 들어요. 가장 핵심적인 건 이 인간이 만든 의식들 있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법에서 정말 중요한 것들보다 더 중요하게 취급받는다는 점이에요.
아,
예를 들면 당시 영국 교교에서는 이런 비성경적인 의식 안 지키면 아주 엄격하게 처벌했거든요. 근데 정작 성경이 명백히 금하는 간음이나 술 취함 같은 죄는 그냥 슬쩍 눈 감아주는 경향이 있었다. 이걸 지적해요.
아, 우선순위가 완전히 잘못됐다는 거군요.
그렇죠. 마치 돈을 너무 사랑해서 하나님 섬기는 일을 뒷전으로 미루는 탐심이 우상숭배인 것처럼요. 골로새서 3장 5절에도 나오잖아요. 또 구약의 엘리 제사장이 자기 아들들의 잘못을 하나님 예배보다 더 중시해서 결국 아들들을 우상처럼 섬긴 셈이 됐다는 비유도 들고요.
네, 의식을 안 지키는 신실한 목사들은 막 박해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조세폴 주교 같은 사람은 문제는 의식 그 자체가 아니라 권위에 대한 순종이다, 이렇게 방어했다면서요. 여기에 길레스피는 어떻게 반박했나요?
길레스피는 그 주장의 허점을 아주 날카롭게 파고들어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반박하는데요.
첫째, 진짜 순종이 문제라면 왜 다른 법규들은 이 의식 관련 법규만큼 그렇게 목숨 걸고 강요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선택적이라는 거죠.
아, 그러네요.
둘째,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 인간이 만든 법은 사람의 양심을 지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양심은 오직 하나님의 법에만 묶인다는 거죠. 인간의 법이 구속력을 가지려면 하나님의 법과 일치해야 한다, 이겁니다.
양심의 문제로군요.
네. 셋째는 홀주교가 든 비유들, 예를 들어 아담과 선악과 이야기나 시므이 이야기 같은 것들. 이게 이 상황에는 적절치 않다고 봐요. 하나님은 선악을 규정하실 절대적 권위가 있지만 인간 통치자의 명령은 항상 더 높은 기준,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에 비춰서 평가받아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아담이나 시므이의 불순종은 그 자체로 아주 심각한 죄와 연결되지만 양심에 따라 성경에 없는 의식을 거부하는 건 그런 종류의 죄가 아니다. 이렇게 주장해요.
단순히 우선순위 문제만이 아니었군요. 의식 자체에 어떤 영적인 힘이나 효력이 있다고 믿는 것, 이것도 우상숭배로 왔다고요. 십자가 성호나 견진례 같은 경우 이게 대표적이겠네요.
정확해요. 마치 야곱이 자녀 달라는 라헬한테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창세기 30장 2절이죠. 이렇게 되물었던 것처럼 길레스피는 인간이 만든 의식에 무슨 죄를 막고 영적인 은혜를 주는 힘이 있다, 이렇게 믿는 것 자체가 그 의식을 하나님의 자리에 놓는 아주 심각한 우상숭배라고 봤어요.
아,
특히 어떤 사람들은 십자가 성호가 악마를 쫓아낸다, 뭐 이런 주장도 하고, 안토니우스 데 도미니스 같은 사람요. 또 다른 사람들은 그게 믿음을 지키도록 가르치는 효과적인 수단이다, 리처드 후커 같은 사람. 이렇게 말했는데 길레스피는 이게 로마 카톨릭의 그런 미신적인 주장과 다를 게 뭐냐, 이렇게 강하게 비판해요.
네.
또 견진례가 성령의 특별한 은사를 줘서 죄와 유혹에 맞설 힘을 준다, 이런 성공회 기도서나 후커의 주장 역시 마찬가지예요. 인간이 만든 의식에 하나님의 고유한 능력을 부여하려는 시도고, 심지어 이런 생각의 뿌리가 초대교회 이단이었던 몬타누스주의에서 온 거다, 이렇게까지 지적해요.
상당히 강하게 비판했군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정당하게 부여하신 것 이상의 어떤 존경이나 중요성, 이런 걸 의식에 부여하는 것 자체도 문제 삼았다고요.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특정 절기를 다른 날보다 본질적으로 더 거룩하다고 여긴다거나, 또 성경에서는 아무렇지 않게 여기는 것들을 꼭 필요한 것처럼 강요한다거나, 심지어 이런 의식들을 그냥 예배 행위 그 자체로 간주하거나 성경이 허용하지 않는 특별하고 신비로운 의미를 막 부여하는 것.
이 모든 게 결국 인간의 창작물인 의식을 부적절하게 높여서 우상처럼 만드는 행위다, 이렇게 본 거예요.
여러 지점들을 짚어주셨는데 특히 성찬 때 무릎 꿇는 행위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길레스피는 형식적 우상숭배라고 아주 강하게 비판했죠. 이 주장의 핵심은 정확히 뭔가요?
길레스피는 이 문제에서 논점을 아주 명확하게 딱 설정해요. 질문은 이거예요. 성찬 예식에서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그러니까 대신하는 표징으로 우리 앞에 놓인 빵과 포도주, 그 앞에서 종교적인 경배 행위, 즉 무릎 꿇고기를 과연 형식적인 우상숭배냐 아니냐.
네.
길레스피의 답은 아주 단호합니다. 명백한 우상숭배라는 거죠. 그리고 그 근거들을 제시하는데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핵심적인 흐름으로 묶어보면요. 첫 번째 핵심은 이 행위가 제2계명을 정면으로 위반한다는 거예요.
아, 형상에게 절하지 말라는 그 계명이요?
네, 바로 그거죠. 제2계명은 하나님 외에 어떤 형상에게도 절하거나 섬기지 말라고 하잖아요. 길레스피는 성찬의 빵과 포도주가 비록 하나님이 제정하신 것이라 할지라도 그건 그리스도 자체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표징일 뿐인데 그 표징 앞에서 종교적인 경배의 자세, 즉 무릎 꿇기를 취하는 것은 결국 피조물에게 절하는 행위가 된다는 거죠. 심지어 하나님이 치유의 도구로 주셨던 놋뱀조차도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 섬기기 시작했을 때 결국 우상이 되어서 파괴되었던 걸 기억해야 한다. 이렇게 상기시켜요. 열왕기하 18장 4절에요.
아, 그러니까 아무리 하나님이 제정하신 요소라 해도 그것을 경배의 대상으로 삼는 순간 문제가 된다는 거군요.
그렇죠. 두 번째 핵심은 이런 행위가 로마 카톨릭의 성체 숭배 사상과 너무나 유사하다는 점이에요. 당시 형식주의자들 중 일부는 자기들이 성찬 안에서 또는 성찬을 통해 그리스도를 경배한다고 주장했거든요. 스팔라토 대주교나 에든버러 주교 같은 사람들이요. 길레스피는 이게 바로 표징을 통해 원형에 경배한다는 로마 카톨릭의 형상숭배 논리와 본질적으로 같다고 본 거예요.
아하.
또 만약 무릎 꿇는 이유가 성찬 자체에 대한 경의 때문이라면 이건 더 명백하죠. 에드워드 6세 기도서나 모튼 주교 같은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말했는데 그건 명백히 피조물인 빵과 포도주의 신적인 경배를 드리는 것이 되잖아요. 여기서 길레스피는 단순한 존경, veneration과 신적인 경배, adoration은 엄격히 구분되어야 한다고 아주 강조해요.
그런데 혹시 그리스도 자체를 경배하는 것이지 빵과 포도주를 경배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반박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물론 그런 주장도 있었어요. 성찬 요소가 아니라 성찬 안에 임재하시는 그리스도의 인성 혹은 몸과 피를 경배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세인트 앤드류스 대주교 같은 사람이요. 하지만 길레스피는 이것도 문제가 있다고 봤어요. 첫째, 그리스도의 인성 자체도 피조된 본성이기 때문에 신적인 경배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신학적 오류를 지적하고요.
네.
둘째, 이런 주장은 결국 성찬 안에 그리스도의 몸이 물리적으로 임재한다는 로마 카톨릭의 화체설이나 루터교의 공재설 같은 그런 잘못된 전제를 깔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포인트는 중재적 예배의 문제예요.
성찬은 우리가 빵과 포도주라는 매개체, 미디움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기념하고 그 은혜에 참여하는 예배 방식이잖아요. 그런데 이 매개체 앞에서 무릎을 꿇게 되면 그 피조물, 즉 빵과 포도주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경배의 초점이 되고 우리의 감각과 정신이 거기에 집중하게 된다는 거예요. 길레스피는 이런 식의 중재적 경배는 우상숭배로 이어질 위험이 아주 크다고 봤어요. 구약에서 언약궤나 성전 앞에서 절했던 건 하나님의 특별하고 직접적인 임재, immediate presence가 있었던 상황이라서 지금 성찬과는 다르다. 이렇게 딱 선을 긋죠.
듣고 보니 상당히 논리적인 비판이네요. 그런데 성찬 받는 동안 무릎 꿇고 기도하거나 찬양하기 위한 것이다. 이런 반론도 있었다면서요.
네, 그런 주장도 있었죠. 하지만 길레스피는 그것도 받아들이지 않아요. 성찬을 받을 때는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그 의미를 깊이 묵상하는 것, 이게 핵심인데 고린도전서 11장 24절에서 26절에도 나오잖아요. 근데 무릎 꿇고 기도나 찬양에 집중하면 오히려 이 중요한 묵상을 방해하게 된다 이렇게 본 거예요. 묵상과 기도를 동시에 온전히 하기는 좀 어렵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길레스피는 의식 자체에 신비롭고 상징적인 의미를 부여하는 것, 이것조차 문제 삼았다고요. 예를 들어 십자가 성호는 그리스도인 됨의 표식, 서플리스라는 흰 예복은 목사의 순결 상징, 무릎 꿇기는 감사 표현, 이런 식으로 의미를 부여하는 것 자체를 왜 잘못이라고 봤을까요?
이것도 길레스피의 예배의 규정적 원리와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비판이에요. 인간이 만든 의식에 영적인 의미, 특히 가르침이나 은혜 전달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여러 면에서 심각한 문제를 낳는다고 봤거든요. 첫째, 그것은 성례의 고유한 역할을 침해하는 행위예요.
성례의 역할 침해요?
네, 성례는 하나님이 직접 제정하신 거잖아요. 보이지 않는 영적 은혜를 보이는 표징으로 나타내고 인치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인간이 만든 의식에 그런 상징적, 교훈적 의미를 부여하면 그게 마치 또 다른 성례인 것처럼 되어버린다는 거죠. 아우구스티누스가 신적인 것에 관련된 표징은 성례라 불린다고 말한 걸 인용하면서 이런 의식들이 단순한 기념 표식을 넘어서 은혜를 전달하는 기능까지 하는 것처럼 여겨진다면 이건 명백히 하나님이 제정하신 성례의 자리를 찬탈하는 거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해요.
아, 인간이 만든 상징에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지 말라는 거군요.
그렇죠. 둘째로 그것은 헛된 망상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인간은 자기가 만든 상징이 가리키는 영적인 실체, 예를 들어 은혜나 거룩함 같은 걸 실제로 만들어내거나 줄 능력이 전혀 없잖아요. 오직 하나님만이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보증하실 수 있는데 인간이 만든 상징 의식은 결국 내용물 없는 빈 껍데기, 공허한 환상일 뿐이라는 거죠.
신학자 베자도 이런 인간이 만든 표징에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효력이 없다고 지적했어요.
네네.
셋째, 이런 행태는 구약의 유대교적 의식주의로 돌아가는 것이라고 비판해요. 신약 시대에는 하나님이 제정하신 세례와 성찬이라는 단순하고도 명료한 성례 외에 인간이 만든 복잡하고 의미심장한 의식들을 예배에 도입하는 것. 이건 그리스도께서 이미 폐지하신 구약의 의식법 멍에를 다시 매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여러 개혁주의 신학자들, 폴라누스, 퍼킨스, 켐니츠 같은 사람들의 견해를 인용하죠. 그리스도 이후에는 모호한 그림자나 상징이 아니라 명백한 복음의 말씀을 통해 가르치도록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넷째, 이건 제2계명 위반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제2계명은 눈에 보이는 형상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식에 있어서 인간이 고안한 모든 거룩하고 의미 있는 의식들도 금지한다고 해석해요. 물론 일상생활의 자연스러운 표현이나 사회적 관습, 예를 들어 기도할 때 눈 감는 거, 아니면 시민적 상징물, 왕관 같은 거요. 이런 건 예배에서도 용납될 수 있지만 거룩하고 신비로운 종교적 의미를 지닌 표징을 제정하는 권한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거죠.
네.
마지막으로 이런 것들은 결국 예수님이 비판하셨던 사람의 계명이나 헛된 교훈과 다를 바 없다고 봐요. 마태복음 15장 9절이나 골로새서 2장에 나오죠. 마치 바리새인들이 손 씻는 정결 예법에 과도한 종교적 의미를 부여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충분한 말씀을 제쳐두고 인간이 만든 의식이 가르침의 역할을 대신하려고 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존 녹스와 수도원장의 논쟁 이야기도 잠깐 언급하셨는데 흥미롭네요. 어떤 내용이었나요?
아, 네. 존 녹스가 스코틀랜드 종교개혁 당시에 한 수도원장하고 논쟁하면서 했던 이야기인데요. 녹스는 만약 인간이 고안한 의식에 종교적 의미를 부여하는 게 정당하다면 이교도들의 종교의식이나 심지어 이슬람교의 의식까지도 정당화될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반문했어요.
하하.
그러면서 종교적인 행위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야만 정당성을 갖는다고 강조했죠. 또 일상적으로 물을 마시는 행위, 이건 뭐 모든 피조물이 선하니까 당연히 허용되지만 특정한 종교적 의미를 부여받은 의식과는 혼동하면 안 된다고 지적했어요. 후자는 반드시 성경적 근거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런데 상대방 측에서는 부림절이나 수전절처럼 성경에도 하나님이 직접 명령하시지 않은 절기나 의식이 있지 않냐 이렇게 반박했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어떻게 넘어갔나요?
길레스피는 그런 반론들을 다 예상하고 아주 철저하게 논파해요. 핵심은 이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그 어떤 사례도 현재 논쟁 중인 영국 국교회의 의식들, 즉 인간이 제정하고 종교적 의미를 부여한 의식들을 정당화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 부림절 있잖아요. 에스더서에 나오는 거. 그건 유대민족의 구원을 기념하는 시민적인 축제의 성격이 강했을 가능성이 높고 설령 종교적 의미가 있었다 해도 모르드개 같은 특별한 예언적 권위에 근거했을 수 있다. 이렇게 봐요.
수전절, 요한복음 10장에 언급되죠. 이건 역시 그 제정의 합법성 자체가 의심스럽고 솔로몬 시대나 포로기 이후 성전 봉헌과는 다른 바리새이적인 기원을 가졌을 가능성이 있으며 예수님이 그 절기에 성전에 가셨다고 해서 그 절기를 승인하신 건 아니다. 이렇게 해석해요. 오히려 복음 전파의 기회로 삼으셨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 외에 아브라함 종의 맹세 방식, 루벤 지파 등이 세운 제단, 솔로몬의 제단, 회당 건축, 초대교회의 애찬이나 사랑의 입맞춤, 여자의 너울 착용, 안수 등등. 상대방이 제시하는 여러 성경적 예시들을 하나하나 다 검토하면서 그것들의 전부 시민적이거나 도덕적이거나 자연적이거나 혹은 사도적인 특별한 선례이지 결코 하나님 외에 다른 누군가가 예배의 새롭고 의미 있는 종교의식을 제정할 권한을 부여하는 근거는 될 수 없다. 이렇게 논증합니다.
정말 철저하게 반박했네요. 자, 이제 마지막 장인 6장으로 가볼까요? 길레스피는 이 논란의 의식들이 합법성을 주장할 만한 성경적 근거 자체가 없다고 못 박았다고요. 상대방도 성경 구절들을 제시했을 텐데요. 특히 자주 인용되었다는 고린도전서 14장 40절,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라는 말씀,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반박했나요?
네, 이 구절은 의식 논쟁에서 형식주의자들이 가장 즐겨 사용했던 구절 중 하나였어요. 하지만 길레스피는 이 구절이 결코 새로운 예배 의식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백지수표가 아니다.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해요. 그의 반박 논리는 이렇습니다. 첫째, 사도 바울이 이 말을 할 때는 이미 존재하고 있는 예배 요소들, 예를 들어 공적인 모임, 예언, 기도, 찬양 같은 것들을 어떻게, how, 질서 있고 품위 있게 수행할 것인가에 대해 말하는 것이지 전혀 새로운 예배 행위나 의식, what을 고안해 내려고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즉, 예배의 내용, matter가 아니라 방식, 매너에 관한 지침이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미 있는 것들을 잘 정돈하라는 의미이지 없던 것을 만들라는 의미는 아니라는 거군요.
동일하게 요구되는 보편적인 원리라는 거예요. 길레스피는 만약 이 구절이 특정 종교 의식을 제정할 근거가 된다면 시민 생활의 모든 영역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되어야 할 텐데 왜 유독 예배에만 새로운 의식을 도입하는 근거로 쓰냐 이렇게 반문해요. 이건 마치 로마 카톨릭 신학자 벨라르미누스가 교회의 온갖 복잡한 의식들을 전부 이 구절 하나로 정당화하려고 했던 시도와 다를 바 없다고 비판하죠.
그렇군요.
셋째, 버지스 같은 일부 인사들이 명령된 예배와 허용된 예배를 구분하려고 시도했던 것 자체를 비판해요. 길레스피는 하나님의 모든 예배는 반드시 하나님에 의해 명령된 것이어야 한다고 강조해요.
즉, 하나님이 명시적으로 금하지 않은 것은 해도 된다는 식의 규범적 원리, normative principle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명시적으로 명령하신 것만을 행해야 한다는 규정적 원리, regulative principle, 이 입장을 분명히 하는 거죠.
네, 고린도전서 14장 40절 외에 개별 의식들에 대해 제시된 다른 성경 구절들은 어떻게 반박했나요? 다 볼 순 없겠지만 대표적인 예시 몇 가지만 좀 들어주시겠어요?
네, 길레스피는 정말 집요하게 파고들어요. 예를 들어 견진례 근거로 제시된 마태복음 19장에서 예수님이 어린이들을 축복하신 사건 있잖아요. 이건 예수님께만 고유한 행동이었고 대상도 세례받을 나이의 아이들이 아니라 더 어린 유아들이었으며 세례와는 분명히 다른 성격의 행위였다. 이렇게 반박해요. 성찬 시 무릎 꿇기의 근거로 자주 인용되는 시편 95편 6절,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이건 성찬 요소라는 매개체 앞에서 드리는 중재적 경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직접적인 찬양과 경배 행위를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죠.
아.
또 사적인 장소에서의 세례, 그러니까 사적 세례의 근거로 드는 사도행전의 빌립과 내시 이야기 사도행전 8장이나 바울과 간수 이야기 사도행전 16장. 이런 건 내시의 특수한 신분이나 박해라는 특수한 상황 때문에 벌어진 예외적인 경우이지 일반적인 규범으로 삼을 수는 없다. 이렇게 봐요. 십자가 성호의 근거로 드는 에스겔 9장의 표, 히브리어 타우는 실제 십자가 모양이었을 가능성이 낮고 심판에서 구별하기 위한 표식이었지 어떤 교훈적 의미를 가진 의식은 아니라고 주장해요. 요한계시록 7장의 인 역시 눈에 보이는 표식이 아니라 영적인 인침을 의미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디모데후서 2장 19절과 비교해서요.
네.
구월절 같은 특정 절기를 지키는 것에 대해서는 고린도전서 5장 8절, 누룩 없는 떡으로 하자 하는 말씀은 문자적인 연례 축제를 지키라는 명령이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상태, 즉 죄 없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요. 부활절이 사도시대부터 내려온 관습이라는 주장도 소크라테스 같은 초기교회 역사가들의 증언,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관습에서 유래했다는 증언과 배치된다고 지적하죠. 오히려 제4계명에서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하라 고 하신 말씀이 인간이 만든 성일, 홀리데이를 지키는 것에 반대되는 근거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 봐요.
정말 꼼꼼하게 성경 구절들을 검토했네요. 마지막으로 교회 관습을 근거로 삼으려는 주장에 대한 반박도 있었다고요?
네, 앤드루스 주교 같은 인물들이 고린도전서 11장 16절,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이 구절을 근거로 논란이 되는 의식들에 대해 교회의 오랜 관습을 따라야 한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하지만 길레스피를 비롯한 개혁주의자들은 이 구절을 그렇게 해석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사도 바울이 여기서 말한 관례는 특정 의식에 대한 관례가 아니라 교회 내에서 쓸데없이 다투려고 하는 관례가 없다는 뜻이라고 봤어요.
아, 다투는 관례가 없다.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관습이 성경의 진리보다 위에 설 수는 없다는 거예요.
여러 교부들의 말을 인용하면서요. 역사적으로 잘못된 관습, 예를 들어 유아에게 성찬을 주는 관습 같은 것도 분명히 존재했었고, 또 논란이 되는 의식들이 과연 보편적인 교회 관습이었는지도 의문이며, 특히 자신들이 속한 스코틀랜드 교회의 오랜 관습은 오히려 이런 의식들을 거부하는 것이었다는 점을 강조해요. 결국 관습이 진리의 최종 기준이 될 수는 없다는 거죠.
자, 정말 방대한 논증들을 따라 숨가쁘게 달려왔는데요. 이 모든 논의가 결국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
오늘 우리는 조지 길레스피가 17세기 영국 교회의 특정 의식들을 왜 그토록 강하게 비판했는지, 그의 눈에는 그것들이 왜 우상숭배적이거나 부적절하게 의미가 부여되었거나 성경적 근거가 없는 것으로 보였는지 그의 날카로운 논증들을 자세히 살펴보았어요. 특히 성찬 시 무릎 꿇기에 대한 그의 비판은 정말 타협이 없었네요.
맞아요. 길레스피의 모든 주장은 결국 예배의 규정적 원리, 즉 우리의 예배는 오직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명령하신 방식대로만 드려져야 한다는 원칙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어요. 인간적인 생각이나 편의 혹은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고안된 것들, 특히 거기에 어떤 영적인 의미나 효력을 부여하려는 시도는 단순히 불필요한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고유한 영역을 침범하는 위험한 행위로 간주되는 거죠.
네.
이것은 단순히 300-400년 전의 신앙 논쟁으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늘날 우리 역시 예배 안에서의 다양한 전통과 관행들 혹은 새롭게 시도되는 것들을 어떤 기준으로 평가하고 받아들여야 할지에 대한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져주고 있어요.
그렇죠. 오늘 길레스피의 치열한 논증을 통해 얻은 통찰을 바탕으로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길레스피가 그토록 경고했던 인간적 고안물의 위험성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순수성 사이의 긴장, 이것을 오늘날 우리의 예배 현실 속에서 어떻게 이해하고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예배에서 무엇이 정말 본질적이고 필수적인 요소이며 무엇이 그렇지 않은 부가적인 요소인지, 그 경계는 과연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한번 깊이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함께 이 깊은 탐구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